자, 오늘은 참치 마요 덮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양파 한 개 이백 그램. 조금 해도 될 것 같은데?
어, 백 그램만 해도 되겠다.
백, 백 그램만 할게요. 소금 반 티스푼. 그래서 절여 놓을게요. 참치는 이렇게 기름을 뺐습니다. 백칠십 그램. 양파 절인 거 짜줄게요.
물이 그렇게 많이 나왔어?
물 조금 넣었어 내가.
아, <laughs> 뭐야.
마요네즈 두 스푼, 세 스푼, 후춧가루, 참깨 한 스푼, 기름을 한 스푼 둘러주시고요. 계란 스크램블. 자, 소금 한 꼬집, 후추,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간장 두 스푼, 세 스푼, 물 세 스푼. 자, 이렇게 하면 한솥 도시락이랑 똑같아요.
한솥 도시락 먹어봤어?
이거 똑같다며? 이렇게 끄적여지네. 좀 진해졌잖아 봐, 간장이.
다 증발해버리고 없어지는 것 같은데.
그럼 계란을 놔주시고요. 반만 해도 되겠다.
응.
음. 자, 반만 넣을게요. 이거는 꽈리고추예요. 그냥 데코로. 이거 조금 넣으면 매콤하게 맛있겠죠?
어른용이네, 어른용. 이쪽도 넣고.
됐다. 좀 남겨. 먹어봐가면서 하자.
이렇게 지그재그로 뿌려주세요.
음. 비닐봉지 넣고 요 구멍을 뚫었어요, 바늘로. 오, 잘 안 된다. <laughs> 너무 가늘다. 너무 가늘다. <laughs> 너무 가늘게 뚫었나? <laughs> 됐다.
이게 뭐야? <laughs> 망했어.
됐다.
아 뭐야? 뭐 하는 거야? 어디다 쏘고 있어?
비벼야지. 아, 좁다. 그러게. 아야야야! 그릇 너무 크다. 이거 밥주걱이야.
숟가락 아니야? <laughs> 이걸로 비벼 비비기 힘드니까 일단.
아, 됐어. 그릇도 적은데 왜 큰 걸로 해. 나도 괜히 그 설거지하기 힘들게 하나라도 더 묻히지 마라.
이미 묻혔는데 뭐.
아, 그릇 큰 거가 올까?
아 그냥 해. 내가 여기 좀 덜어가서 비빌까?
어. 흘리지 말고. 아, 참.
아 오늘따라 되게 예민하시네. <laughs> 맛있어.
어, 참치 다 해도 되겠다. 그릇 밑에 밥이 있으니까.
음, 맛있어 맛있어.
맛있어?
간장을 조금 남기는 게 맞아.
응. 그렇지.
응.
간도 딱 맞네.
딱 맞지 맞지?
응. 음, 고소하고. 야, 이거는 어른도 좋아하겠는데?
어, 맛있어.
나 고추 하나씩 피니까 좀 하라고 좋네. 자주 해 먹어야 되겠다.
맛있는가 봐. <laughs>
근데 살은 쪄지 싶은데 마요네즈 들어가서.
못 놀라고?
들기름, 들기름 조금만 넣어보자. 맛이 어떤가? 더 맛있겠지? 고소해.
나도 한 궁금하긴 하다. 어떤지 맛이. 이건 뭐 들기름 맛밖에 안 나네. 들기름은 넣지 마세요. <laughs> 그러니까 맛은 있는데 참치 맛이 안 나.
음, 괜찮은데 나는? 참치 맛 안 나면 어때?
아니 참치 맛인데 참치 맛이 안 나면 어떡해요?